저는 멕시코 다녀온 영상으로 여러분께 간단한 보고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온 분들은 많은 은혜를 받은 걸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참 의미 있는 선교였겠다 하는 짐작이 들 것입니다. 괜찮았죠? 예. 저는 이분들하고만 목회를 해야 될까 봐. 예? 예. 참 좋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선교 방향을 잡고 선교를 해야 될지 참 많은 이렇게 은혜도 얻고 생각도 아이디어도 얻고 선교사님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교회 개척에 관한 것도 어느 정도 방향을 잡고 왔습니다. 거기 선교 학교에서 30분 거리에 있는 이미 그 졸업생 중에 한 분이 개척을 시작해서 한 30명 정도 모인 교회, 자기 집에서 드리는 교회하고 협력을 해서 2만 불 정도 되는 땅을 사고 교회를 짓는 이런 교회 개척 일을 지속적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미 헌금해 주신 5,000불을 곧 보내드리기로 했고, 그 후속 조치는 이렇게 우리가 아직 능력이 약함으로 시간이 걸릴지라도 이렇게 계속 해가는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가신 분들 수고하셨고, 여러 가지로 여기서 후원하시고 응원하신 여러분 모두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선교가 잘하는 그런 교회 되면 참 좋겠습니다. 아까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거기에 뭐죠? 제목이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거기 선교에 대한 얘기도 있었나요? 복음 전하는 얘기. 예. 제가 어느 신학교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저 찬양을 불러서 야, 저런 찬양도 있다, 괜찮다 했는데 또 다른 곳에 갔는데요, 거기도 더 찬양을 하더라고요. 야, 내가 시대에 뒤지고 있구나. 우리 교회가 잠을 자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꼭 해야지 하는데 오늘 윤 집사님께서 딱 하셨네. 잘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두 달 동안 계속 배워보죠. 뭐. 어쨌든 여러분 덕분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멕시코 잘 다녀왔습니다. 도착한 첫날은요, 6시쯤 가서 우리가 이렇게 경비를 제공한 음식으로 저녁 식사를 먹고, 그 밤에 다시 코스코 가서 아까 사진 보신 대로 재료를 사서 아마 9시쯤 토마토 썰고 했지 않았나 싶어요. 양파 재료 준비하고 또 9시쯤 한 바퀴 돌았는가, 그때 선교사님을 따라서 밤에 신학교를 한 바퀴 돌면서 이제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가졌어요. 지금은 제법 교회 학교가 그럴싸해요.
학교 같아요. 대학교, 신학교 같은 보기도 그럴싸한데 쭉 따라다니면서 얘기를 듣다가 보니까 참 여기까지 오는 길이 험난하지 않았겠구나 하는 짐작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그 학교는 지금 오늘 학교 사진이 한 장도 없어서 좀 아쉬운데 거기는 가시밭이었대요. 가시덩굴. 버려진 땅인 거예요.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땅에 선교사님하고 사모님께서 가시를 하나씩 하나씩 걷어내고 일하고 나면 신발에 가시가 그냥 다 박혀가지고 고생고생해서 이렇게 그 집을 짓기 시작했다. 학교를, 교회를 세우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한 15년 정도 되었어요. 20년 정도 돼가요. 이제 20년 정도 그 수고하고 땀 흘린 그 결과가 오늘날 학교이죠. 지금은 멕시코에서 최고 좋은 신학교로 이렇게 정평이 나 있는 학교가 되었죠. 수고와 땀이 보여요. 그 이야기를 듣는 중에 이런 대목에 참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물을 1층 지어놓고 2층을 올려야 하는데 허가가 나지를 않더래요. 계획은 2층 지으려고 했는데 1층을 짓고는 허가가 안 나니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났는데도 허가가 안 나는 거죠. 애가 타겠죠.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뜻대로 안 되니까 낙심도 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선교사님 외출해서 갔다 오니까 벽에 금이 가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물이 새서 이제 3년 동안 물이 계속 샌 거죠. 그러니까 벽이 금이 쫙쫙 갈라지니까 어떻게 해요? 2층 세우는 것은 고사하고 건물을 다시 짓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작심하고 그 건물 밖에 건물의 기초를 볼품은 없지만 아주 엄청 튼튼하게 기초를 다시 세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기초는 보통 건물 안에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근데 이 건물은 기초가 밖으로 다 나와 있어요. 큰 기둥들이 온 사방에 이렇게 다 나와 있어. 볼품은 없지만 튼튼하게 다시 새롭게 기초를 쌓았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참 신기한 것은 그 기초를 다시 다 쌓고 이렇게 건물을 튼튼하게 했을 무렵에 건축 허가를 내주지 않던 정부, 시청, 그 건축 관리를 하는 최고 책임자가 왜 건물을 안 짓냐, 2층을, 이런 얘기를 했대요. 허가 받을 것도 없이 내가 눈 감아 줄 테니까 2층을 올려라. 그래서 순식간에 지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님 하시는 말씀이, 때로는 길이 막히고 우리가 계획대로 안 될지라도 하나님께서 막을지라도 그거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라. 그 가운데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을 것이다. 만일 우리가 계획하는 대로 2층을 그때 지었으면 지진이 왔을 때 이거 무너졌을 것이다. 실제로 지진이 왔고요, 건물이 멀쩡하게 살아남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초가. 그래서 제가 이튿날 이렇게 유심히 둘러보니까 정말 밖으로요, 기둥이 2층밖에 되지 않는 건물인데 한 10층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기초가 얼마나 튼튼한지. 기둥이 엄청 큰 기둥이 옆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새삼 참 기초가 튼튼한 것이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거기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교회도 기초를 튼튼히 쌓아야 되겠다. 그래서 다음 달부터 우리 옆에 땅 파고 한 기둥을 쭉 둘러 세우면 어떨까요, 여러분? 교회 기초를 세워야 돼요. 그래도 우리도 여태까지 3년 동안 막혔던 소원이 하루아침에 지나가다가 왜 안 하고 있냐 막 이렇게 허가도 필요 없이 건물을 지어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 열림의 길이 있잖아요. 우리 한번 기초를 세우면 어떨까요? 땅 파서. 제가 웃자고 하는 얘기인지 알죠? 우리 교회의 기초가 뭐냐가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튼튼해지려면 우리 믿음의 기초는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신명나게 할 수 있고 온갖 유혹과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또 어떤 일이 풍파가 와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오늘 로마서 1장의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에게 너희를 견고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한다. 이런 것이 기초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흔들리지도 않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할 만한 그런 기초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여기 가서 기둥을 박는 이야기는 아닐 거예요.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서 굳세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싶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는 것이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도 신령한 은사를 많이 받고 우리 믿음의 길을 갈 때 흔들리지도 않고 이렇게 재미있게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신령한 은사를 여러분 많이 받았습니까? 안 받았으니까 오늘 이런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신령한 은사 그러면 생각나는 게 우선 뭡니까? 신령한 은사를 받았다. 아마 한국에서 난리를 쳐갖고 방언의 은사쯤 생각할 거예요. 신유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예언의 은사, 이렇게 뭐 방언 통역의 은사, 이런 것 좀 생각할 거야. 이런 것 받으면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흔들리지 않고 잘 달려갈 것이라. 그러면 하다가 방언 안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한때는 내가 병을 고쳤는데 신유의 은사를 줘서 그러다가 나중에 또 병이 안 나오면 어쩌시려고? 바로 넘어지는 게 그런 거예요.
처음에 할 때는 좋을 것 같지만 오래 갈 수 없는 것이 그런 신령한 은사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신령한 은사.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15절에 가서 11절에 했던 신령한 은사를 다시 풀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아까는 신령한 은사라 그랬는데 이번엔 뭐라고 그래요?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기초 신령한 은사는 복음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어야 그것이 우리 기초가 되고, 복음을 들어야 우리가 견고하고 열매를 맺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16절에 가면 이렇게 얘기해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야 믿음의 길을 행복하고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달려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복음, 복음 하면 좀 어렵게 생각이 돼요. 복음. 저는 복음 하면 볶음밥부터 먼저 생각나요. 좌우지간 복음이라는 단어가 주는 그 뉘앙스 좀 그래요. 우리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단어라고 그랬어요. 복음을 자꾸 다시 들어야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 하는데, 복음 쉽지 않은 얘기죠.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복음은 원래 교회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당시 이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잖아요. 로마에 사는 사람들은 복음이라는 말이 일상적인 말이에요. 복음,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인데 좋은 소식, good news라 이런 말이에요. 기쁜 소식이라는 얘기예요. 당시에 사람들은 기쁜 소식을 자주 들어야 살아갈 힘을 생기고 이렇게 우울하다가도 새 힘을 내고 살아갈 수 있었던 말이 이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말이에요. 언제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기쁜 소식 때문에 힘을 내고 살았겠어요? 특별히 이것은요, 황제가 전쟁터에 많이 그 당시는 전쟁에서 죽이고 살리고 빼앗고 뺏기고 이렇게 하는 것이 당시 살아가는 현실이잖아요. 그러니까 황제가, 나라가 전쟁터에서 나갔다가 전쟁을 이기면요, 전령을 보내잖아요. 지난번에 제가 마라톤 전투 한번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한 전령을 보내서 우리의 황제가 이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이제 전쟁이 끝났습니다. 이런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로마 시민들에게는 굿뉴스예요. 복음인 거예요. 전쟁에 이겼다는 소리를 들으면 그것이 기쁜 소식이겠습니까? 전쟁을 뭐 해봤어야죠, 여러분. 그죠? 근데 내 아들을 전쟁에 보냈다 쳐봐요. 그런데 누군가 와서 이제 전쟁이 끝났습니다. 기쁜 소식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들 살아 돌아온다. 죽었다는 소식은 못 들었으니까.
여러분, 전쟁이 끝났습니다. 무슨 소리겠어요? 이제 우리가 뭐 허리띠 졸르고 뭐 물자 보내려고 이렇게 고생 안 하고 사랑하는 아들, 딸들 교육시키면서 이렇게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때가 다시 왔습니다. 기쁜 소식인 거예요. 그들에게는 그것이 엄청 기쁜 소식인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황제가 전해주는 소식, 또 황제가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 같은 그런 세상에서 살고, 또 황제가 전쟁에 나가서 땅을 빼앗고 번영하고 번창하는 그런 나라가 주는 평화를 천국보다 더 아름다운 천국이라 생각하는 그런 세상 가운데 이런 복음이 전해졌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복음이 아닌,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복음이 아닌, 황제가 이겼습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 같은 신적인 존재입니다. 이런 소리를 듣고 예수를 아는 사람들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런 로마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를 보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황제가 복음이 아니다. 그 전쟁이 끝났다고 하는 그 소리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구원을 주는 그런 굿뉴스가 아니다. 그 나라가 주는 평화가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영원한 안식을 주는 그런 기쁜 소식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것, 예수가 길이요 생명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음이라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옥한흠 목사님은요, 이 복음을 다시 듣는다 하는 얘기를 쉽게 아주 설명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책에 이렇게 썼습니다. 복음을 듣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 다시 듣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묵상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구원의 감격을 다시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을 복음을 다시 듣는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책에 써놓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말이요, 뜻이 원래는 히브리어예요. 하나님이 구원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구해 줄 것이다 하는 히브리 말을 로마식으로 풀어 쓴 것이 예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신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 굿뉴스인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서 구해 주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복음을 이렇게 다시 설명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과 앞으로 하실 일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계속 들을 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다시 기억되고 정말로 진짜로 우리 삶의 믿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했죠.
에베소서에 보면 그래서 믿는 사람들을요, 사도와 선지자의 터 위에 세워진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도와 선지자의 터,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터를 조금 그 다음에 내려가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터의 모퉁이 돌이 되으셨다. 이렇게 해서 사도와 선지자들이 세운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이번에 제가 멕시코에 갔을 때 두 번째 인상적인 장면은요, 밤 10시에 본 장면이에요. 이게 역사는 밤에 다 이뤄졌나 봐요. 밤에 그런 이야기를 듣고 또 밤에 쭉 둘러보는 과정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느꼈는지 모르지만 저는 밤 10시에 신학교의 학생들이 전부 다 모여서, 전교생이 모여서 성경을 읽고 있는 장면이에요. 저는 그 장면이 아주 감동적이더라고요. 한 명도 빠짐없이 잠자지 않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선교사님한테. 이 사람들 몇 시에 잡니까? 그러니까 군대식이야. 10시에까지 성경책을 읽고 한 30분 동안 자유시간 주고 불 꺼버린다. 그래서 제가 돌아가면 우리도 밤 9시마다 모여서 성경을 1시간 읽게 하고 불 끄고 재우는 교회를 세우면 어떻게 될까? 예, 도망간다는 소리겠죠? 아, 하는 소리는, 그죠? 예. 예, 제가 그런 신학교를 또 졸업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알죠. 참 힘들어요. 살면서 매일 그 안에 갇혀서 잠도 재우지 않고 시간 되면 불 끄고 자라 하고 성경을 읽어야 돼요. 얼마 있다 10월 달에 멕시코에 있는 신학교들 총장들, 신학교 책임자들이 그 우리가 같은 신학교에 다 모여서 이렇게 회의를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훌륭한 목사들을 배출하고 교회를 지켜가고 믿음을 세워갈 것인가, 그 학교에 와서 벤치마킹 한대. 배운다는 거야. 그 학교를 모델로 삼고. 그러니까 이 신학교에 얼마나 유명한 신학교였어, 멕시코에서. 처음에 미국인들이 가서 그곳에 신학교를 세웠다가 안 되고 다 떠났던 자리요. 너희도 해봐도 소용없다. 그런데 우리 임선교사님께서 그 훌륭한 그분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에 다니시잖아요. 그죠? 그 가서 학교를 하는데 되는 거예요. 되는 정도가 아니고 이제는 다른 곳에서 견학을 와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이렇게 훌륭한 신학교를 만들 수 있을까 하고 배우러 온다는 얘기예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저는 그런 신학교가 되고 그 사람들이 나가서 목회를 제대로 하고 그 교회가 되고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힘, 복음을 다시 들어야 한다는 그 원리가 바로 밤 10시에 그곳에 일어났던 거예요. 뭐 했습니까? 그 사람들이 철학을 배우지 않고 신학을 배우지 않고 무엇을 배웠어요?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읽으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자기가 느끼는 거죠. 왜 십자가를 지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왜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될까, 이런 것을 말씀을 읽을 때마다 자기 가슴에 다시 받아들이고 자기 옛날에 뜨거웠던 그 믿음의 시절을 다시 기억해내는 이런 일들을 계속 할 때 그 사람들이 나가서 훌륭한 목회를 하는 거죠. 복음을 들어야 된다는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인 거예요. 우리도 성경책을 펴놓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던 그 시절 그 이야기 감격을 다시 회복하게 될 때 그 신학교의 훌륭한 목사님들처럼 훌륭한 그리스도인, 이렇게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 아멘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듣기 싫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죠? 누가 이런 복음 들어야 돼요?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누가 들어야 돼요? 우리는 아닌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장로님 신앙생활 몇 년 했습니까? 30년. 네, 내가 대답할 수 있어. 권사님은 몇 년 했습니까? 50년. 여러분 몇 년 했습니까? 20년. 무슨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또 듣고 무슨 십자가에 대한 얘기를 또 들어야 돼요. 새로 오는 새가족이나 어디 유치원 학생들이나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가르쳐드리고 사영리를 가르쳐드리고 십자가의 도를 가르쳐줘야지. 우리는 권사되고 내일 모레 장로 안수 받을 건데 무슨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또 들어라 하시냐고 하면서 우리는 복음을 들어야 된다고 하면 누구 생각해요? 초신자, 새가족, 불신자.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복음 이야기를 누구한테 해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 거룩한 무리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들어서 너희에게 내가 복음을 다시 전함으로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열매를 맺고자 한다. 그런 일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위로받기를 원한다. 이게 로마서 시작이잖아요. 복음을 들어야 되는 사람, 이 사람들은요 어쩌면 우리보다 훌륭한 사람일지 몰라요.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사람들, 그들에게 내가 이 복음을 다시 전하여 굳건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싶다. 누구예요? 믿는 사람이 복음을 다시 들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시대 특별히 미국에 살아가는 우리는 그 당시에 로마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비슷하지 않아요? 로마 황제가 나가서 전쟁에 이기면 유앙겔리온 복음이다 하고 이겼습니다, good news다 하고 이렇게 소식을 전하는데 오늘날 로마가 어디입니까? 로마는 세계 최고의 도시인 거예요. 오늘날 로마가 어디입니까? 미국 아니에요. 미국. 뉴욕 아니에요. LA 아니에요. 최고 최고 강한 나라 한 중심에 살아가는 우리는요, 당시 세상 사람들이 들었던 복음과 같은 소리를 날마다 듣고 살지 않습니까? 조금만 있으면 메디컬 카드가 나온대.
아직 안 받아봐서 모르는군요. 그죠? 조금만 있으면 메디케어가 나온대. 조금만 있으면 영주권이 나온대. 조금만 있으면 미국이 엄청 잘 살아서 우리는 일 안 해도 우리 평생을 그냥 돈 안 벌어도 살게 해준대. 정부가 돈이 많아서 이 물질과 이 평화를 누리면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대. 너도 빨리 이민 와라. 이 얼마나 기쁜 소식이냐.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메디칼이, 그 영주권이, 그 돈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천국에 대한 기쁨을 주는 그런 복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런 것은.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 같지만 구원을 주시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얘기했죠. 무엇이요? 왜 시대가 주는 그런 뉴스가 아니라 십자가가 주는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요. 이런 얘기를 자꾸 들어야 냉랭한 우리 믿음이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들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혹시 해서 그러는데요, 일생을 믿음 생활하면서 예수님 이름 한번 부르지도 않고 혹시 믿음의 길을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 누구예요, 주님? 그리스도 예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이야기를 해주고 마치려고 해요. 어느 시골에 작은 교회에 권사님이 계셨어요. 그 우리라고 생각해봐요. 아주 시골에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 권사님은 목사님이요, 복음을 다시 듣는 자리로 오십시오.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데로 오십시오. 새벽기도 좀 나오십시오. 수요일에 성경 공부해서 복음을 다시 듣는 자리로 나오세요. 그렇게 해도요, 도대체 안 나오는 거예요. 목사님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교회는 잘 다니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런 자리에 안 나와요. 목사님이 뒷조사를 해보니까요, 이분이 문제가 고추밭이에요. 자기 집 앞에 텃밭이 있는데 거기로 고추를 심어서 고추 농사 잘 짓기로 아주 소문이 난 권사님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새벽기도 시간마다 일찍 일어나서, 이제 권사님이니까 이제 연세 좀 드시고 잠이 없을 거 아니에요. 일찍 일어나서 고추밭에 나서 집게로 벌레 있는 것을 고추나무 잎사귀마다 다 잡아주니까 고추가 얼마나 싱싱하고 잘 자라겠어요. 고추 잘 짓기로 아주 유명한 권사님이 소문이 다 났어요. 목사님 고민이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권사님이 옛날에 구원의 감격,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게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어느 날요, 그 고추밭에 가갖고 고추나무를 한 처음에 가서 그냥 화딱지가 나서 한 포기 뽑았어요.
근데 뽑다가 보니까요, 한 줄 뽑다가 보니까 두 줄 뽑고요, 다 뽑아버린 거예요. 고추밭 난리가 났습니다. 그 권사님이 이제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소문에 드니까 어떤 미친놈이 와가지고 우리 고추밭을 다 받아가지고 난리가 났다고 이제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하는데 그 딸이 소식을 듣고 목사님한테 전화한 거예요. 뻔히 알잖아요, 목사님이 한 거를. 목사님, 우리 엄마 죽게 생겼어요. 가서 이실 짓고 하세요. 목사님 찾아갔어요. 목사님, 그 권사님 또 난리를 치고 어떤 놈이 고추를 다 뽑아갖고 난리를 하고 이렇게 목사님 듣다가 그 놈이 바로 전데요. 제가 뽑았습니다. 그럴 리가, 목사님이 우리 고추밭을 왜 뽑아요? 권사님도 옛날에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의 감격으로 예수 믿음으로 가슴이 불타고 그렇게 은혜가 넘치던 그런 때가 있었잖아요. 도대체 그 고추밭 때문에 그것이 안 돼서 제가 다 뽑았습니다. 권사님, 다시 한번 예수님 쪽 생각해 보시고 복음 좀 생각해 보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갔는데요, 며칠 있다가 권사님이 교회에 나왔어요. 목사님께 하회를 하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 총동네에 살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람 구실하고 살았는데 내가 그 은혜를 어느새 다 잊어버리고 고추밭 벌레에게 다 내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목사님이 보니까 옆에 젊은 가정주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왜 왔습니까? 이러니까 새벽기도 때 그분도 오는 거예요. 저분은 왜 새벽기도 나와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저는요 그 할머니 밭에 우리 고추밭이 있어요. 목사님 그 우리 것도 다 뽑을까 봐 미리 그냥 자진해서 왔어요. 그 교회가요 3km 이내에 동민을 다 합하면 300명이에요. 이 권사님이 구원의 은총 복음을 다시 듣고 은혜를 회복해서 이제 목사님하고 전도를 하러 다니는데요, 그 교회가 커지면 몇 명 되겠습니까? 300명. 그러면 제가 책 읽고 비싼 책 주고 사가지고 이런 얘기 안 전해주죠. 2000명. 3km 내에 300명인데 그 교회 나중에요 2000명이 모이는 교회가 됐어요. 이게 실화예요. 이 지금 부산 앞에 세계로 교회라고 하는 손현보 목사님이요, 전도가 쉬워요 하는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실화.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이런 일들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내 이 손이 안 내려가네. 지금 어쩌까지 모르겠네. 요즘은 제자 훈련을 하거든지 말씀을 배우든지 복음을 다시 듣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배우고 나누는 자리가 있으면요, 여러분 열심히 가세요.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나를 위해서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이 온 세상에 알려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복음을 다시 전해서 예수 이야기를 다시 해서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이야기해서 그 사람들이 굳건하게 되고 열매를 맺게 하는 이야기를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리 가셨어요. 말씀으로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도를 자꾸 다시 들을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믿음이 살아나고 우리 입에서도 예수님, 목사님 전도가 가장 쉬워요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때 우리 교회도 이 세계로 교회와 같은 그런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그런 은혜가 우리 곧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자꾸 다시 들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도리를, 그 은혜와 감격을 다시 잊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품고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내 믿음의 기초가 되어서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종이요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살 수 없을 만큼 그 은혜의 감격에 찬 사람으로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구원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가슴에 다시 불일 듯하게 하는 복음의 불을 붙이시고 성령의 불을 붙이시고 믿음의 은총을 다시 살려내서 행복한 믿음의 길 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